네, 안녕하세요. 에이럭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모두 반갑고요. 자, 일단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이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숨김없이 모두 이렇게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매수 신호 다 보여드리는 건 여러분들 우리 방송 보시고 수익을 챙겨 가시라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도와드리는 건 우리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죠. 그죠? 우리 채널 대신 성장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은 제가 챙겨드리겠다는 거예요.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구독도 안 하셨는데 문자를 달라고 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다는 걸 알아요. 왜냐면 구독자 늘어난 것보다 문자가 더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양심에 맡기겠습니다. 만약에 구독 버튼보다 문자가 더 많이 들어오는 게 계속 이렇게 이어진다? 그러면은 구독 인증 받고 문자를 보내드리겠다고 할 거예요. 그 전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셔야겠죠? 자, 일단 에이럭스는 지금 눌림목을 만들어냈는데 우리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세력들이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세력이 매집을 할 때는 대량 거래가 동반이 되고 주가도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보통 세력이 매집을 할 때 주가의 급등과 거래대금을 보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함께 매수를 많이 하는데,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을 때 본인들의 매집 구간에서 다른 투자자들이 함께 매수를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세력들 입장에서 자신들의 밥그릇을 빼앗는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자신들이 시간 써서 돈 들여서 매집을 하고 있는데 결국 수익은 다른 사람이 본다면 그것만큼 낭패는 없죠. 그래서 보통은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매집을 하고 있을 때, 여기가 왜 매집인지는 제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굉장히 재밌는 거긴 한데 이건 잠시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력이 이렇게 매집을 할 때 대량 거래가 동반이 되죠. 대량 거래가 동반이 되었죠. 자, 근데 여기서 누가 돈을 썼을까? 우리 질문 한번 해봅시다. 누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 누가 여기서 매수를 했을까? 라는 거예요. 잘 보세요. 주가가 하락을 하는 구간이 있어요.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 드릴 건데 이 구간은 지금 하락을 할 때는 거래대금이 없어요. 거래대금이 없어요. 대량 거래가 동반되면서 누가 됐든 간에 대량 거래가 동반되면서 매수가 많이 들어왔는데 하락할 때는 거래대금이 없습니다. 이거 왜 그런 거예요? 담아놓고 안 팔고 있다는 거죠. 오늘도 안 팔았죠. 그죠? 우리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구독 눌러 놓으시면 많은 것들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지금부터 그래서 에이럭스의 주가가 세력선까지 올라가게 될 건데 40% 정도 우리가 1차적으로는 우리가 수익을 거둘 거거든요. 그런데 세력선에 주가가 도달하기 전에 매도 화살표가 뜨면은 먼저 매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방송 잘 챙겨 보셔야겠죠. 그리고 우리 방송을 또 놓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구독을 해놨는데 방송을 놓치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죠? 그걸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단체 문자도 보내드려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을 보고 있다면 구독해 놓으셔야겠죠. 자, 여기가 왜 매집인지 자세히 설명드릴 건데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지금 영상을 보시고 구독을 해 놓으시면 본업과 직장 업무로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신호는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드리는 단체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채널에서 구독자분들과 정말 크게 수익을 냈었던 제약바이오 대장주 HLB를 12월 20일에 지금 이 자리는 매수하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주가가 눌릴 테니 기다렸다가 4만원에서 46,000원 여기에서 담으세요 라고 방송을 해드렸었는데, 실제로 방송을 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세력 매도 신호가 뜨면서 조정을 받더니 말씀을 드렸던 예측해드렸던 가격에서 세력의 매수 신호가 발생을 했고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 이때 저점을 잡아서 우리가 정말 크게 수익을 냈었죠. 12월 20일에 방송해드렸던 당시의 내용을 잠시 보여드리면
소화하기는 쉽지가 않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장대양봉으로 바로 올라가는 그림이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박스권을 지금 막 돌파를 해냈으니 박스권을 돌파해낸 이 파동의 힘 자체가 이 앞전에 매물대 이 라인 때 어떻게 안착을 하는가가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라인을 좀 따드리면은 자, 이렇게 구체적으로는 4만원부터 46,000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안으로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는 4만원대까지 하방을 좀 열어두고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 담아야 될지는 명확히 보이죠. 그죠? 이런 구간에서 좀 모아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들으셨죠? 방송해드린 날짜가 12월 20일이었고요. 그 뒤로 예상해드렸던 가격까지 주가가 밀리면서 황금 다이아 세력의 매수 신호가 발생했는데 구독해두시고 문자 신청하셨던 분들은 제가 구독자라고 저장해놨던 상황이라 그분들만큼은 제가 잊지 않고 매수 신호를 이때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HLB의 주가가 급등하고 있을 때 방송으로 미리 조정을 예상해드렸고 세력의 매도 신호가 뜬 다음에 예측해드렸던 가격까지 밀리고 세력의 매수 신호 황금 다이아가 뜨면서 찰나의 순간 4만원에서 46,000원 사이 타점을 주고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이때 매도를 해서 크게 수익을 챙겼었죠. 지금 방송을 구독하시고 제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같은 종목을 같은 가격에 매수하더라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경우 피하실 수 있도록 세력의 매수 매도 타이밍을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사실 이 지표를 방송에서 보여드리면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뭐 얼마를 줄 테니까 나한테 팔아라 이런 연락들이 정말 많은데, 그래서 가급적이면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는데 제가 매수 매도는 잘해도 유튜브 채널은 키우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방송 구독해 놓으시면 방송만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도하고 매수하는 이런 흐름을 따라서 함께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방송을 못 보시거나 방송보다 먼저 세력의 매수 매도 신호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니까 010-4469-6279 여기로 영상을 보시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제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세력의 매수 매도 신호가 떴을 때 단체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주식을 하면서 형편이 어려웠던 시절에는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들이 많고 주식까지 손해를 보면 정말 내일이 오는 게 너무 숨막히고 두려웠어요. 그러나 이런 저도 결국 이렇게 성공을 해서 방송도 하고 매년 이렇게 기부도 하고 있는데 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힘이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지켜야 될 가족이 있고 숨막혀도 매일같이 일터로 나가시고 이루고 싶은 꿈들이 있기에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도 보내주셨을 텐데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대신 여러분들은 우리 채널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도록 이 구독 버튼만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혹시라도 주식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있다면 우리 영상 공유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좋은 방송으로 제가 기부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방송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4469-6279 여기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되세요. 여기가 왜 매집이냐면 상장 당시에 거래가 많이 터졌어요. 그죠? 상장이 되면서 뭐 손쓸 겨를도 없이 주가가 급락이 나왔고 급락이 나온 다음 날부터는 주가가 하락을 하기는 하지만 대량의 거래는 터지지 않습니다. 하락을 하고 있는 주가 상황인데 대량 거래가 터지지 않는다. 이거는 세력이 매도를 해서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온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하락세가 계속 세력이 매도를 하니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때 매수했던 분들이 가만히 지켜보기 때문에 세력이 뭐 당연히 매수도 안 하니까 못 올라가는 거고 세력이 매수 안 하니까 떨어지는 거고 물린 사람들이 계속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쳐다보는 이유는 올라오면 매도를 하기 위해서. 거래량이 없잖아요. 그죠? 이분들이 그럼 언제 매도하는 거예요? 본전이 왔을 때 본전을 주잖아요. 본전을 주잖아요. 주가가 본전까지 올라오면서 거래량도 많이 터져요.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라는 것은 이때 매도 화살표도 떴는데 이때 매수하셨던 분들이 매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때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 뭘 한다고요? 매도를 한다는 거예요. 매도하고 매도하고 그 물량을 받아주니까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터진 거고요. 주가가 올라가면서 대량 거래가 터진다. 세력이 매집을 하는 거죠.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주가가 상승을 한다. 세력이 매집을 하는 거죠. 근데 그 대량 거래와 주가의 상승 흐름이 앞전의 매물대를 소화를 하고 있다. 이게 바로 세력의 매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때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아직 매도 화살표가 안 떠서 매도를 안 했는데 이번에 또 매수 신호가 떴죠. 직전에 거래일에 주가는 눌려 있고요. 지금이 매수의 기회고 매수해 놓고 매도해야 될 때는 화살표 보면 되겠죠. 매수 신호 보고 매도 신호 보고. 우리 영상 구독해 놓으시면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방송은 놓치시더라도 구독해 놨는데 방송은 놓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분들은 제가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010-4469-6279 여기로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이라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놓으면 제가 방송하는 종목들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합시다. 매도 신호가 떴을 때 매도합시다. 세력선에 도달했을 때 세력선 도달했습니다. 매도합시다. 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때도 세력선 도달하자마자 주가 빠지는 게 보이시죠? 그죠? 세력선은 계속 올라가는데 주가 떨어지고 있고 매수 신호가 뜨니까 다시 세력선을 따라가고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이제 올라갈 때 매도를 하면 된다. 네, 에이럭스 여기서 말씀 좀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여기서 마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네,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